창문 좀 열 거야, 언니?
아빠, Wayne said, I mean, Tony said peekaboo, and then I go, go.
왜?
치즈. 아이고, 잘생겼네.
아닐까? 이렇게 조금?
아니, 하고 더 먹어.
You can go down. You can take down the stairs. Yeah. But can you just hold his hand? 생일 축하합니다.
오빠, 근데 라이터가 없다.
괜찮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태오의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Look at me.
Happy birthday to you.
You need a balloon.
Happy birthday, dear Teo.
Put the balloon inside.
Happy birthday to you.
애들 다 해.
엄마.
무슨 색깔 할게요?
엄마, I want blue. Blue. Green.
태우는?
삼촌한테
I never wear these before.
어, 근데 이거
인형, 인형. 자.
자, 어어.
가서 떨어져.
태우야, picture time.
아빠 이거.
해줄게.
Baby daddy.
생일 축하합니다.
Picture 일로 와서 가운데로 오빠.
어, 사진, 사진.
Blow.
우와.
이걸로 좀 부탁드려요.
뭐? 아, 뭐, 뭐.
찍어.
야, 봐. 아, 하지 마, 하지 마, picture. 어, 하지 마, 하지 마.
나온다, 나온다, 너가 나온다, 나와, 나와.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니, 다 같이, 다 같이.
예.
예. 뽀뽀, 뽀뽀, 엄마도 뽀뽀.
태호 생일. 태호 생일 축하합니다.
누가 골랐는지 딱 보이지? 내가 골랐다.
선물, 우와.
우와.
우와, 이게 뭐지?
어디?
우와.
그, 태호.
턱. 여기 있네. 이게 이쪽이네.
우와, 엄청 크네.
안 보여.
우와.
안 보여?
뭐가 안 보이는데?
안 보여.
일로 와봐요, 그러면은.
이거 뭐야?
우와.
Me.
Not you.
야, 안 되네.
Camera away.
내가 해줄까? 아빠 해줄 거야.
됐다, 됐다, 알았다.
와, 태호 대박이다. 오늘 완전
태호야. 두둥. 두둥.
완전 lucky다.
하나 더 있지롱.
아, 이거 왜 안 돼? 이거 안 뺐네?
걔는 라이더는 별로 그렇게 감흥이 없을 거야.
오픈? 왜?
그 비행기
왜?
나온나?
자체가 너무 좋고.
잠시만 봐봐. 자, 여기 여기 놔야지.
안녕 라이더.
자,
안녕 라이더 해야지 태호야.
여기 넣어주세요. 자, 여기. 이게 어떻게 들어가는겨?
Hello 라이더.
What's those? What are those circle thingies?
아, 이거 뭔데, 뭔데, 뭔데 궁금하다.
에, 뭘까?
아이고.
뭘까?
우와.
우와, 뭘까?
사랑이 has this.
어, 그래? 사랑이도 파페트롤 좋아하나?
사랑이. See?
맛있다.
Why look at 사랑이 has it.
짜잔! 안 보고 까고 있는데?
Why are you close, Daddy?
관심 없어. 야, 나중에 갖고 가라.
보자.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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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내 생일인가?
어딘데? 여기 있네, 있네, 있네.
우와.
메이나 어디가? 메이나 사.
<laughs> 좋아, 이거 뭐드니? <laughs> 여보 이거 봐봐, 얘 봐봐.
좋아해?
메이나 선물 하나 내 있다니까, 메이너.
That mine?
아니?
Look it.